지엠의 의도를 파악하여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자 준비했습니다.
를 통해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차세대 크루즈 디투엘씨 수입을 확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또다시 조합원들의 또 다른 희생을 담보로 또 다른 희생이 있어야만 디투엘씨를 생산하겠다라고 현장에 흘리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노사 간의 신뢰, 노사 간의 약속은 무너진 지 오래됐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노동조합에 대해서 정면으로 협박하고 압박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어쩌면 이천십오 년도의 싸움이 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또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이 자리가 결연한 의지를 모아내고 확고한 단결력을 바탕으로 해서 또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서 우리 군산공장을 진짜 희망 있는 그런 공장으로 만들어내는 이런 투쟁을 결의하는 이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내주평부 이 기 사업의 기조를 조합원들과의 소통, 간부들과의 소통을 더 강화하겠다는 기조를 가지고 갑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현장에서는 우리 조합원들이 열심히 땀 흘리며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부합숙 교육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간부님들께서도 우리 조합원들을 생각을 하면서 놀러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자리를 통해서 새로운 군산공장의 방향을 모색할 수 있는 이런 고민들, 이런 계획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더 이상 우리 조합원만 탓하고 조합원에게 끊임없는 희생과 양보를 요구하는 사측의 전략을 용납하지 않겠다. 하나, 우리는 조합원들의 더 나은 미래를 창출하기 위해 물러서지 않는 각오로 당찬 투쟁을 결의한다.
겁나는 거죠. 도요타가 겁나는 이유는 그동안 수익 낸 거를 너무나 많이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 현금을 가지고 언제든지 집중적으로 투자해서 새로운 일을 벌릴 수 있다는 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어, 지엠이 지금 제일 암울한 전망은 뭐냐면 지엠은 가진 돈이 없다는 거죠. 현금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어, 계속 그 지출을 줄이는 전략밖에는 쓸 수가 없다는 게 좀 우울한 전망입니다. 홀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홀덴에 공급하는 거를 오펠이 아니라 지엔케이가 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거는 뭐 중요한 투쟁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물론 이제 저보다 더 잘하시는 내부에 계신 분들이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실 수 있지만요. 바깥에서 볼 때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동남아시아에 공급하는 거를 지금 인도네시아인데요. 인도네시아가 시장의 잠재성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이 잠재성이 큰 인도네시아 시장이 이제 두 가지 변수가 있는데, 하나는 어, 변동성이 너무 커요. 괴뢰 경제가 안정화돼 있지 않아가지고 이제 재기에 성공할 과정에 전부 다 노조의 도움 없이 성공한 사례가 없다. 노조의 도움을 어떻게 얻어낼 거냐 말이죠. 결국 보편과 공동전선으로 합리적 타협 가이드를 마련해라. 이게 뭐냐면 어, 성공한 도요타든 폭스바겐이든 어, 미국 지엠이든 미국 지엠이 이제 재기에 성공할 과정에 전부 다 노조의 도움 없이 성공한 사례가 없다. 노조의 도움을 어떻게 얻어낼 거냐 말이죠. 그러니까 노조가 무조건 무조건 우리는 다 반대야 라고 떠들어 가지고는 뭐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지금 구조니까요. 그러면, 그러면 노조도 양보를 할 수 있다. 그런데 그렇다면 너네가 우리한테 줄 수 있는 게 뭐냐. 이거를 확실하게 서로 거래를 해야만 어, 생존에 필요한 어떤 변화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생존에, 생존에 필요한 시-, 변화의 시작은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그걸 서로 고민을 해야 된다. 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어, 일단 제 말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동안 회사가 해온 행태를 보면 특단도 무시하고 거부하는 그런 일련의 사태를 벌이고 왔는데 과연 이번에 또 어떻게 회사가 거기에 대응할지 참 궁금하고요. 그, 저 솔직하게 그냥 포장하지 않고 직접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회사는 끝까지 일부대 주장할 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노동조합의 조합원을 중심으로 단결해서 정말 물리적으로 그걸 막아내는 방법 하나하고 정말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고 우리가 그럴 능력이 동원이 안 된다면 결국은 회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심히 우려스러워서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과연 회사가 끝까지 일부대를 주장했을 때 물량 문제 풀리지 않고 일부대 주장했을 때 지회장님 혹시 어떤 결단을 내리실 수 있는지.
저는 그런 생각에서 와이씨푸드 문제 아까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공장의 운영의 문제다 해서 제가 이제 자꾸 이범도 지사한테 군산에서 노사협 일단 해라 해서 거기서 군산 와이씨푸드를 가고자 하는데 뭐 요구사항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요구사항들을 해내고 거기서 조합원들이 와이씨푸드가 안 되면 지금 저는 뭐 개인적인 생각, 이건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범도 지사장이 그동안 군산시나 외국 지역이 엄청난 노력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이씨푸드라도 하면은 좀 나아지지 않겠냐.
연장근무로 십팔 주라도 하고 어쩌다 특별라도 해서 좀 우리 조합원들의 생계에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했던 건 사실입니다. 또 단 제가 우려하는 거는 육백육십 명의 비정규직 조합원들이 지금 거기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비정규직 조합원들은 군산 시내, 군산시에서 어, 어, 배출한 우리 어, 동생들이고 우리 군산의 운영의 문제는 군산 공장에서 그렇다면 노사협의를 통해서 어, 의전적들을 해봐라 라고 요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앞으로 그 어떤 상황이 어떻게 어, 돌아갈지 어, 누구도 예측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어, 좀 신경도 가지고 지부에서 움직이는 것들 좀 지켜봐 주시고요. 어, 저희들이 또 군산공장에 문제 있는 거 어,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가지고 어, 함께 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결국에 지부지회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금 지부장님께서 좀 말씀하신 것 같고요. 아직까지 이제 경영, 뭐 어저께 이 차 경영 이 층에서 경영 현황에 대해서 설명이 있었습니다. 다음 삼 차에서 어떠한 안을 들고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리 얘기했지 않습니까? 삼 차, 사 차가 됐든 그 결과 따라서 다시 임대가 됐든 간부합동이 됐든 거기서 보고하고 거기서 비대위체제를 꾸리든 말든 그걸 또 다시 논의하기로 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거 아직 유효하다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설명됐습니까? 네. 어제 오늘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우리가 말로는 항상 하나 되고 화합하고 단결하고 연대한다라는 얘기하지만 이것이 그렇게 말처럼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결국에 우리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똘똘 뭉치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일어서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대명제를 어제 오늘 느낀 것 같습니다. 군산지회 간부 여러분, 우리 군산의 위기 우리의 힘으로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이어졌던 간부합숙 교육을 통해서 우리의 의지를, 우리의 결연한 의지를 다시 한번 재확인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